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함수 y는 로그 3의 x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점을 a라고 하자랍니다. 그럼 이 점은 1,0이죠. 로그 기본형이 x축과 만나는 점은 1,0입니다. 자, 함수 y는 로그 3의 x 플러스 a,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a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되겠네요. 자, 이것의 그래프가 선분 OA를, 선분 OA, 자, 선분 OA 요것을 x축의 방향으로 3만큼, y축의 방향으로 2만큼 평행이동한 선분. 그러면 얘를 데리고 오른쪽으로 3칸, 하나, 둘, 아이고, 셋 움직여 주시면 0에 있던 게 3에 오겠죠? 그리고 1에 있던 게 4에 올 거예요. 그 다음에 얘를 위로 두 칸, 한 칸, 두 칸. 그러면 3,2가 될 거고 4,2가 되겠네요. 그런 두 점을 연결시킨 선분이 되겠습니다. 요 선분과 만날 때 실수 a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기본 그래프 y는 로그 3의 x 그래프를 얘를 이제 데리고 움직이겠다는 얘기죠. X축의 방향으로만 이쪽으로 움직이면 저기 있는 빨간색 선분과 만날 택도 없죠. 만날 기미도 안 보여요. 오른쪽으로 움직여야 되겠다라는 거고요. 자, 어디서 만날 거냐? 3부터, x가 3인 점부터 만나기 시작해서 계속 만나다가 x가 4인 점일 때까지 만나게 되는 거죠. 따라서 여기다가 3,2 집어넣고 4,2 집어넣으면 a의 범위가 구해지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x에다 3 집어넣고 y에다가 2 집어넣으시면은 2는 로그 3에 3 플러스 a인데 밑에다 3 깔아주시면은 3의 제곱이니까 9는 3 플러스 a 되겠고요. 그럼 이제 a는 6이 되겠네요. 3,2를 지날 때의 a가 6입니다. 이번에는 4,2를 지날 경우를 보도록 하죠. 그러면 4 플러스 a 밑에다가 3 깔아주시면 9는 4 플러스 a 되겠고요. 그러면 a는 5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네요. 따라서 a가 5 이상 6 이하면 다음 선분, 빨간 선분과 만나게 되겠다라는 거고요. 그때 a의 최대값과 최소값은 6과 5가 되니까 더하시면 11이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